안녕하세요. 노인다육입니다. 어, 제가 한 삼 일에 한 번씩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빛이 없습니다. 어, 오후에는 여기 인천인데요. 인천은 좀 비가 올 거라고 외출할 때는 우산을 가지고 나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어제부터 걸이대에 아이들을 내놨답니다. 그런데 그 비를 맞춰야 할지 들여놔야 할지, 근데 비가 많이 올 것 같진 않고요. 그래서 일단은 어, 맞춰볼까 합니다. 어, 이렇게 베라, 어, 거리에다가 이렇게 전부 다 내놓으니까 이렇게 여기가 깔끔하니 좋아요. 넉넉하고 좋습니다. <laughs> 그런데 이렇게 빈 공간이 있으면 또, 어, 들여오고 싶죠. 들여오면 안 됩니다. 걸이대 아이들이 들락날락 해야 되죠. 어, 저 같은 경우는 걸이대가 없었어요. 작년에 이제 조그만 거 두 개를 설치를 했는데요. 설치했을 당시에는 너무너무 좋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없을 때는 아예 뭐, 어, 이렇게 내놓을 생각도 안 하고 안에만 있으니까 엄청 안심이고요. 편안했답니다. 물은 좀 덜 지-, 들고 그럴지언정. 하지만 걸이대를 만들어 놓고는 아, <laughs> 걱정이 더 앞섰답니다. 왜냐면요, 작년에 이렇게 화상을 많이 입혔어요. 다행히 쪼꼬미들을 입혔긴 했는데요. 좀 큰 아이도 입은 아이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어, 그 탄 겉입장들은 이렇게 요 아이들도 그랬는데 다, 어, 떼어내고 이렇게 이제 하엽으로 지다 보니 살아나긴 했답니다. 근데 아주 콩분 아이들은요, 어, 이렇게 하엽 떼어낼 것도 없고 그러다 보니 완전 타서 간 아이들이 많아요. 그래서 작년에 콩분을 많이 없앴답니다. 그렇게 죽어서 없어졌는데요. 올해 같은 경우는 걸이대에 이거를 내놔야 할지 그냥 편하게, 어, 들여놔야 할지, 비 올 때도 마찬가지예요. 덮개를 덮는다 하더라도 일기예보가 안 맞으면 또 안 덮어놓고 외출을 하게 되고 이러다 보면 걱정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없을 때가 더 걱정이 없었다. 아이들은 좀 더 예뻐지기는 하겠지만 <laughs> 그러니까는 뭔가가 <laughs> 있어도 걱정, 없어도 걱정. 근데 없는 것은 있었던 그것을 알지 못하니까요. 없는 게 더 편안하다, 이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너무너무 예쁜데요. 저 같은 경우는 오전에 아이들을 한 하루에 다섯 개씩 이렇게 분갈이를 한답니다. 그래서, 어, 거의 다 분갈이를 했는데요. 요 천대전송 같은 경우는 건드리기가 싫어요. 이게 한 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일단은, 어, 놔뒀는데 좀 마음에 걸리긴 합니다. 언제 또 뒤집어 엎어서 이렇게, 어, 분갈이를 할지는 제 마음 잘 모르겠지요.
이렇게 작년에는 제 걸이대가 어, 보니 남들은 세 줄을 놨는데 저는 두 줄을 놓으면 꽉 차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런가 했더니 어, <laughs> 이제서 알았어요. 작은 게 있고 큰 게 있더라고요. 작년에는 컸으면 좋겠다 많이 내놓게 했는데요. 올해 같은 경우는 아, 작으니까 더 다행이다, 많이 들여놨다 내놨다 하려면 신경 쓰이고 이게 어, 번거롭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해마다 마음도 다르고 <laughs> 하루에 한 번씩 마음도 어, 달라지고 막 그러듯이요. 어, 사람이 참 간사합니다. 이렇게 이 아이들 어, 불안했어요. 어제는 제가 차광망을 이렇게 덮어놓고 햇살이 엄청 뜨겁더라고요. 이 화상, 이 아이도 화상 입었던 아이죠. 어, 이 화상이 겁나서 어, 어제도 덮개를 씌워놓고 제가 출근을 했답니다. 오늘은 이렇게 햇빛이 안 나니까 이제 덮을 일도 없는데 비가 조금 온다고 해요. 그래서 비를 맞춰야 할지 말아야 할지 <laughs> 그런데 아유, 맞추고 말죠. 이것도 들여놓기도 그렇고요. 그래서 번거롭다는 생각이 들어요. 햇빛이 웬만히 들어오면 어, 베란다에서 어, 층층이 놓지 말고 어, 이렇게 들어오는 햇빛만으로 통풍만으로 그냥 유지하는 게 신간 편하긴 합니다. 지금 여기도 제가 이렇게 어, 요 아이들은 어, 나갈 자리가 없어서 그냥 요 자리에 이렇게 있는데요. 이렇게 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 아이들을 이렇게 내놓고 베란다가 할랑할랑하면 기분이 엄청 좋아요. 그래서 느끼는 것이, 아, 너무 많이 어, 자리에 비해서 많이 들이면 지저분하고 관리도 어렵고 어, 케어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조금만 들여야지라는 생각은 매일 하죠. 매일 하지만 어, 새로운 신입이 들어오면 갖고 싶고 견물생심으로 보면 사고 싶고 안 볼 수도 없고 그렇죠. 하지만 잘 조절을 해서 <laughs> 이렇게 다육생활을 하시고요. 저 같은 경우도 매일매일 다짐을 합니다. 그래서 요 정도 되는데요. 아, 저 같은 경우 베란다에서 이렇게 과부하가 걸리지 않는 이유는 키핑장에 또 있으니까, 어, 키핑장 없는 분들은 정말 베란다가 초토화 되는 것이 어, 사-, 현실일 것 같아요. 그래야지 만족을 하지 어떻게 만족을 하겠어요. 큰 베란다, 베란다가 넓은 집들도 마찬가지더라고요. 넓으면 넓은 대로 꽉 차고 좁으면 좁은 대로 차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차라리 좁은 게 낫더라 이런 생각을 해본답니다.
이렇게 나이 들어서 건강해지는 비법은요, 어, 앉아있지 않고 종종걸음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어, 그러는 것이 건강해지는 이유라고 해요. 그래서 저는 항상 긍정적으로, 다육이는 무겁지도 않고 물 하나 줄려도 가지고 왔다 갔다 종종걸음하고 이러다 보니 아, 건강에는 좋겠구나. 색감을 보면서 힐링도 하고 내가 좋아하는 다육이를 이렇게 키우게 되니 여러모로 좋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어, 다육 생활을 한답니다. 요 축전도 분갈이하고 물을 줬고요. 어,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하다 보니 오늘 제가 분갈이를 여러 개 했는데 바로 바로 물을 준답니다. 저는 이월달 어, 말경부터 분갈이를 해가지고 어, 그때부터 바로바로 물을 줬답니다. 그랬더니 이 아이들이 물 반응 바로 하고요. 뿌리 있는 아이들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아주 기분이 좋더라고요. 뿌리가 짱짱하게 다음날이면 짱짱하게 어, 어, 되더라고요. 제가 요 <laughs> 콩란도 이렇게 거리로 거리 거리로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걸어 봤습니다. 이렇게 이제 분갈이를 해서 바로바로 물을 줬잖아요. 요 오팔, 다코 오팔이고요. 요 아이는 잇꽂이로 제가 이렇게 지인한테 하나 받아가지고 키운 건데요. 백금도 들어있고 아주 어, 멋있어요. 그리고 요 라조야 제분에다 분갈이 했고요. 어, 흑장미 금인 것 같아요. 이 아이도 분갈이 했고요. 어, 에스피 금인 것 같아요. 이렇게 분갈이를 해서 바로 물을 줬답니다. 근데 지금 하다 보니 요 아이 샤르몬을 물을 안 줬네요. 어, 데리고 가서 물을 줄 것이고요. 요렇게 레드 다이아몬드죠. 이런 것은 이렇게 해서 어, 또 제가 거리에 대, 거리대에다 이렇게 내놨는데 불안하기도 하고 <laughs> 거리대가 별로 어, 없을 때가 낫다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랬답니다. 네, 그래서 굳이 걸이대 그렇게 아, 부러워할 필요는 없을 것 같기도 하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촬영해 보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고요. 행복하세요.